위기에 빠진 정치를 구하라 국회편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게임은 실제와 같은 모의 체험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여기 보시는 보드게임판도 실제 국회 모습을 최대로 반영하였습니다. 국회의원 수는 실제 국회의원 수가 300명인데 여기서는 10분의 1로 줄여서 총 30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각 정당별로 국회의원 수도 다릅니다. 빨간 당은 10명, 파란 당은 8명, 노란 당은 6, 녹색당은 4, 보라당은 2, 이런 식으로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 국회 6월부터 국회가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한 바퀴가 1년을 의미하고요. 자, 6월, 그 다음에 2월, 4월은 임시국회가 열리고, 그 다음 10월, 11월은 10월엔 국정감사, 11월은 예산심의가 열립니다. 단순히 주사위를 굴리거나 정해진 루트를 따라가는 일반적인 게임과 차별화하여 대화와 소통을 바탕으로 상대 정당을 설득하는 과정에 중점을 두었습니다. 게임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 명은 의장, 그 나머지 5명은 각 정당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게임자 중 한 명은 의장이 되어야 되는데 이 의장은 진행자 역할을 하게 됩니다. 여기 보이시는 매월 적혀있는 정치활동을 하게 되는데요. 법안 통제정, 정치활동, 뉴스, 국정감사, 예산심의, 기타 등등 인사청문회 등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법안 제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각 정당은 법안을 하나씩 선택을 해서 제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 제시한 법안이 왜 꼭 필요한지, 왜 중요한지에 대해서 근거를 들어서 설명할 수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근거를 제시하지 못하거나 근거가 알맞지 않을 경우에 의장 권한으로 법안을 탈락시킬 수 있습니다. 각 법안에 대한 자신의 주장이 끝난 후 투표로 상정할 법안을 정하게 되는데요. 각 정당별로 자신의 정당 법안을 제외한 나머지 정당의 투표를 하고 가장 투표수가 많은 정당의 법안이 선정이 됩니다. 하지만 만약 동점이 되었을 경우에는 의장 권한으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상정된 법안은 최종 찬반 투표를 하게 되는데요. 만약 이 법안에 대해서 반대를 할 경우에는 반드시 반대하는 근거를 제시해야 합니다. 근거를 제시하지 못할 경우에는 자동 찬성이 되어 찬성의 투표를 해야 됩니다. 그리고 투표 시에는 이 정당의 의석수가 반영이 되는데요. 빨간 정당 같은 경우에는 10표가 되고 파란 정당은 8표, 보라 정당은 2표, 초록 정당은 4표, 그리고 노란 정당은 6표가 되게 됩니다. 자, 반대가 현재 14표, 찬성이 16표로 이 법안은 찬성이 되어 통과가 되었습니다. 자, 법안 제정 시 처음 법안이 상정되었을 때 지지도 5%가 올라갑니다. 또는 국회의원 1명을 데리고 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찬반 투표로 이 법안이 통과가 되었을 때 지지도 10%를 얻거나 또는 다른 정당에서 국회의원 2명을 데리고 올 수가 있습니다. 자, 6월 법안 통과가 끝났습니다. 다음 7월 정치활동입니다. 정치활동은 여기 있는 정치카드를 의장이 제시하면 무작위로 당별로 정치카드를 하나씩 가지고 갑니다. 이 정치카드는 1년이 지나기 전에 반드시 사용을 해야 합니다. 8월입니다. 자, 8월은 뉴스입니다. 자, 의장이 무작위로 뉴스카드를 하나 펼치면 여기에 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예를 들자면 법안에 반대한 비율이 절반 이상인 정당은 지지도가 10% 하락하게 됩니다. 10월 국정감사입니다. 국정감사는 자, 의장이 제시한 문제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으면 됩니다. 민주선거의 기본원칙 4가지는 보통선거, 평등선거, 간접선거, 비밀선거이다. 만약 여기에 대해서 잘못된 점을 찾은 정당한테는 지지율을 5% 주도록 합니다. 다음은 11월 예산심의입니다. 예산심의 카드를 의장이 펼치면 각 당은 원하는 카드를 선택해 갈 수 있습니다. 각 부처의 예산을 어떤 것을 증액할지를 선택하게 되는데, 이때는 좌석수가 많은 정당부터 선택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이렇게 선택된 예산은 나중에 뉴스 카드를 통해서 지지율로 반영이 됩니다. 정치활동, 뉴스, 법안 통과, 정치활동 마찬가지로 진행이 됩니다. 인사청문회 같은 경우에는 의장이 제시한 인사에 대해서 찬성과 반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후보들은 각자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요. 이것을 잘 확인한 후에 찬반 투표를 하게 됩니다. 찬성하는 정당은 찬성에 투표를 하고 반대하는 정당은 반대에 투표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제자리로 오게 되면 한 바퀴를 돌게 됩니다. 이 한 바퀴는 1년을 의미하는 것이고, 네 바퀴를 돌아서 4년이 되면 이 게임은 종료가 되게 됩니다. 그것은 실제 국회의원 임기가 4년이기 때문입니다. 자, 4년이 지났을 경우 지지율 그래프를 확인해서 지지율이 가장 높은 정당이 우승을 하게 됩니다. 만약에 지지율이 동점일 경우에는 좌석수가 높은 정당이 이기게 됩니다. 게임 부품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이시는 이 색깔별 있는 말은 국회의원 수를 나타냅니다. 이 하나의 말이 한 명의 국회의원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 보이는 것은 지지율 그래프입니다. 네. 정당별로 지지율이 다른데요. 좌석수가 가장 많은 빨간 당이 가장 낮은 지지율로, 그 다음 가장 좌석수가 적은 보라당이 가장 높은 지지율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다음은 카드에 대한 설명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카드는 법안 카드입니다. 법안은 초등학교 교과서에 나오는 초등학생 수준에 맞는 법안들로 12개의 종류의 법안이 있습니다. 뒤에는 법안에 대한 설명이 있고요. 다음은 특명 카드입니다. 이 특명은 일종의 미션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각 정당별로 시작하기 전에 이 카드를 하나씩 선택해서 게임이 끝나기 전에 이 미션을 완수하면 지지도를 얻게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해당 법안을 통과시키면 지지도 30%를 얻게 됩니다. 다음은 정치카드입니다. 이 정치카드는 뒷면을 보시면 다양한 설명이 있습니다. 정당 이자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국회의원 한 명을 우리 정당으로 데리고 올 수 있습니다. 다음 정당 해체 같은 경우에는 상대방 정당을 없앨 수 있습니다. 상대방 정당의 지지도가 10% 이하일 경우에만 가능하겠죠. 네, 이런 식으로 다양한 정치카드가 있습니다. 다음은 뉴스카드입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다양한 뉴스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예산에 관련한 이런 뉴스가 있고, 그 다음에 인사와 관련한 뉴스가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지지도를 얻거나 또는 지지도를 잃게 됩니다. 다음은 인사청문회 카드입니다. 각 부처 장관을 인사청문회 할 때 사용하는 카드인데요. 각 부처 장관 후보들의 장점과 단점이 나타나 있습니다. 다음은 예산 심의 카드입니다. 이 예산 심의 카드는 각 부처의 예산이 나와 있고요. 이 예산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예산 심의할 때 각 정당들은 이것을 확인한 후에 하나씩 선택을 해서 가져갈 수 있습니다. 국정감사 카드입니다. 일종의 퀴즈라고 생각하면 되는데요. 의장이 내는 질문에 답변을 하는 정당은 지지도를 얻게 됩니다.
이것은 모래시계입니다. 네, 발표 시간에 제한을 두기 위해 두려고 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다음은 의사결정봉입니다. 이것은 법안이 통과되었을 경우에 사용을 합니다. 여기 보이는 칩은 투표하는 칩입니다. 찬성과 반대를 투표할 때 사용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여기 보이는 말은 시간을 나타냅니다. 6월, 7월, 다음 8월 이런 식으로 시간을 나타내는 말입니다.